안녕하세요, 시골의사입니다. 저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밖에 나가서 라면을 한 그릇 먹으려고 합니다. 다른 뭐 잘 나가는 원장님들은 뭐 오마카세 뭐 이런 거 먹방 하시는데 저는 라면 먹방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라면은 밖에서 먹어야 제맛이죠. 제가 봐놓은 장소가 있습니다. 거기서 라면을 한 그릇 먹고 와볼까 합니다. 함께 가보시겠습니다. 자, 테슬라 문 열어라. 그렇지. 한 번 더. 그렇지. 이건 볼 때마다 마감이 이상해. 여기 플라스틱이라도 하나 더 떼줘 줘야 되는 거지. 이거 이대로 이거, 어, 벗겨진다 이거. 자, 전진하려면 페달을 밟으세요. 페달 브레이크만 한 번 더 밟으면 이렇게 다 자동으로 전진으로 갑니다. 제가 여기 이거 올렸다 내렸다 안 해줘도 됩니다. 지금 상태에서는. 출발하겠습니다. 오토파일럿은 진짜 차선을 잘 몰고 갑니다. 이런 국도나 시골길에서도 속도만 딱 맞춰 놓으면 차선을 벗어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. 물론 뭐 교차로나 이런 데는 신경 쓰면 좋지만 날씨가 너무 좋다. 아, 공기도 요즘 되게 좋더라고요. 미세먼지도 없고. 라면 됩니까, 라면? 네, 라면 하나 줘 있어. 감 이거 직접 딴 건가 보네요. 아, 경치가 경치가 좋네. 라면은 이렇게 야외에서 먹어줘야 산도 보고 단풍도 보고 이렇게 먹어줘야 라면이 진짜 맛있습니다. 제일 맛있는 건 아니더라도 열 손가락 안에는 들어가지 않을까. 자전거 타는 분들이 많이 오는 곳입니다. 그래서 자전거 타시는 분들하고 바이크 타시는 분들, 그런 거 타시는 분들이 종종 와서 아마 여기서 많이 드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의사도 라면 먹죠. 라면 라면 겁나 좋아합니다. <laughs> 뭐 오마카세라든지 고급 호텔이나 이런 데 가서도 잘 나가는 의사 선생님들은 리뷰를 많이 하시는데 저는 뭐 오마카세 딱 한 번 먹어봤습니다. 딱 한 번. 근데 먹고 나서 돈이 너무 아깝더라고요. 맛은 있던데, 맛은. 그래서 오마카세나 이런 건 진짜 기분 낼 때 먹는 거지 가성비는 없어. 제가 앉은 자리에서 보이는 풍경입니다. 풍경. <laughs> 묘하게 어울리네. 트로트하고 미래지향적인 테슬라하고, 그죠? 아, 이 라면 때깔 보세요. 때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왜 이리 맛있노?
아, 와, 신김치가 제대로 씌었네. 와, 김치가 뭘 맛있노? 햇반. 사장님, 이거 한지 몇 년이 됐습니까?
예.
네. 몇, 몇 년 전에 와보고 십오 년이에? 와, 그러니까 내가 몇 년 전에 여기 와봤거든. 대단한데, 십오 년 동안 한 자리에서 어떻게 합니까? 내 눈지 모르겠지?
근데 면은인데
라면 한 번씩 생각나면 또 이런 데서 무주면 또 같은 라면인데 산에서 먹으면 와 이리 맛있노?
원래 산에서 뭘 드시면은 맛이 있어요. 원래 음식이.
김치가 장난 아니네. 계좌, 계산해 주이소. 얼마입니까 이거? 예, 고맙습니다. 잘 먹습니다. 아, 너무 맛있다. 아, 자전거. 와, 대단하다, 대단해. 아, 비록 뭐 럭셔리하고 그런 데는 아니지만 진짜 맛있습니다. 라면하고 이렇게 햇반하고 이렇게 주면 육천오백 원입니다. 육천오백 원. 안 비싸죠. 산에서 먹어도 그렇게 많이 안 비싸요. 도토리묵도 있고 오뎅도 있고 그렇습니다. 오늘 산에서 먹방을 한번 찍어봤는데 뭔가 산에서 라면에다가 라면에다가 햇반 먹고 왔는데 뭔가 <laughs> 몸이 건강해진 느낌이에요. 시내에서 삼계탕 먹은 것보다 이게 이거 먹은 게 더 건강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왜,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몸이 굉장히 개운하네요. 주말이니까 밖에 나가시, 나가셔가지고 자연에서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연에서는 뭐든 먹으면은 맛있어. 뭐든 먹으면은 건강해지는 느낌이에요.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이상 시골의사였습니다.